안녕하세요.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 할머니랍니다. 오늘의 책은 구몬학습에서 나온 엉망진창 로드니의 방 시작해 볼게요. 로드니는 매일매일 말썽을 부려요. 오늘은 동생을 괴롭혔지요. 저녁 식사 전까지 너 방에서 나오지 마. 엄마가 화가 나서 말했어요. 로드니는 심심해졌어요. 로드니는 스케치북에 크레파스로 귀엽게 하얀 토끼를 그렸어요. 토끼는 로드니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지요. 세상에, 토끼가 폴짝폴짝 뛰어나오더니 로드니가 가장 아끼는 꽃을 먹어치웠어요. 로드니는 화가 나서 말했어요. 이번에는 로드니가 커다란 호랑이를 그렸지요. 토끼가 호랑이가 무서워 벌벌 떨게 하려고요. 세상에, 호랑이는 로드니가 정말로 좋아하는 장난감 집을 우지근 부서뜨렸어요. 못된 호랑이! 로드니는 다시 무시무시한 용을 그렸어요. 호랑이가 용이 무서워서 꼼짝 못하게 말이에요. 세상에, 용이 날아오르더니 커다란 입을 벌려 불을 품었어요. 로드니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책이 화르르 타버렸지요. 어쩌면 좋아. 토끼, 호랑이, 용이 로드니 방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어요. 모두 못 말리는 말썽쟁이에요. 로드니처럼요.
로드니는 혼자서 심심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두 같이 기차놀이를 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푸 푸 푸 하면서요. 쿵 쿵. 엄마가 계단을 올라오고 있어요. 분명히 어지럽혀진 방을 보고 화를 낼 거예요. 로드니 얌전하게 있었구나. 저녁 식사 시간이야. 엄마가 방문을 열고 말했어요. 로드니는 새 친구들에게 손을 흔들고는 저녁을 먹으러 내려갔답니다. 로드니 새 친구들에게 손을 흔들고는 저녁을 먹으러 내려갔답니다. 재밌었죠? 구독, 좋아요도 주세요.